자, 오늘 소개드릴 덱은 검계와 검지를 활용한 침잠 호흡덱입니다. 5층에서 끝내기엔 부적합하고 사실상 10층에서 15층까지는 가는 덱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침잠 호흡 인격도 넷이나 되는데 왜 굳이 검계를 섞어서 쓰냐? 침잠과 호흡을 섞어 양쪽의 조합 기프트를 전부 활용한다. 이것까진 좋습니다. 문제는 각종 팩에서 먹을 수 있는 침잠 전용 기프트들의 성능이 애매하거나 좋지 않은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럼 호흡 쪽에서 성능을 끌어올려야겠죠. 호흡의 경우 폐급 쓰레기 몇 개를 조금 제외하면 주요 기프트가 검계에 다 몰려있고 이는 참격 피해량을 크게 올려줍니다. 마침 이 둘이 참격 스킬을 쓰니까 꽤나 적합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실제로 완성하면 꽤 쓸만한 데미지가 나와요. 검계도 참 시즌3에 완성된 애들인데 기프트 덕분에 수명이 꽤 기네요. 이번 돈키호테가 기본은 타격에 변신 후 참격이라 이런 기프트를 받지 않는 게 아닌가 싶기도 하지만 이런 참격 스킬을 보유할 것을 요구하는 기프트는 아쉽게도 받지 못합니다. 다만 검계 기프트처럼 참격 피해량 자체를 올려주는 기프트는 멀쩡히 받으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중 키워드 덱의 기본 조건은 이중 키워드 인격 셋과 단일 키워드 인격 각각 둘입니다. 이번엔 침잠 호흡이니까 침잠 호흡 인격 셋과 침잠 인격 둘, 호흡 인격 둘이 필요한 거죠. 다만 우린 검계 기프트 발동 조건을 채우기 위해 검계 셋을 넣어야 합니다. 하지만 검계 인격들은 호흡 키워드만 가지고 있죠. 따라서 남는 4자리에 호흡 침잠 인격 넷을 채워 넣는다고 해도 침잠 넷에 호흡 7이 되어 침잠 기프트를 발동시킬 수 없게 됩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 편성 조건이 달린 기프트들은 한번 발동되었다면 해당 전투가 끝날 때까지 해제되지 않는 것을 이용해야 합니다. 처음엔 이렇게 침잠 5에 호흡이 넷인 구성으로 전투에 입장합니다. 이러면 당연히 침잠 조합 기프트가 활성화되겠죠. 여기서 이상의 흉탄을 이용해 침잠 인격 하나를 죽입니다. 이렇게 되면 다음 턴에 8번 자리에서 대기하던 검계 인격이 전투에 참여하게 되고 이로써 검계 셋과 호흡 5이 채워져서 호흡 조합 기프트와 검계 전용 기프트까지 활성화됩니다. 정리하면 침잠 호흡 이중 키워드 인격 둘과 검계 인격 둘, 침잠 인격 셋, 그리고 8번 자리에 둘 검계 인격 하나, 이게 편성 조건입니다. 침잠 호흡 이중 키워드 인격 둘과 검계 인격 셋, 침잠 인격 셋, 인격 총 8개가 필요하죠. 하나하나 나눠서 볼게요. 현재 출시된 침잠 호흡 이중 키워드 인격은 이렇게 넷입니다. 여기서 최소 둘을 골라야 하는데 당연히 추천은 이 둘입니다. 버틀러 이스마엘까진 쓸 수 있는 라인이고 얘는 뭐 웬만하면 쓰지 마십시오. 그럼 최종 후보는 이 셋이 되겠네요. 사용법은 검지 인격들은 이렇게 꽃 모양 표식이 새겨진 스킬만 쓰면 알아서 굴러갑니다. 가능하다면 이런 꽃 모양 표식이 새겨진 적에게 써주시면 더 좋고요. 다만 돈키호테는 첫 턴에만 해도 좋으니까 일반 전투에선 첫 턴 수비, 집중 전투에선 표식 스킬을 표식이 박힌 적에게 사용한다. 이걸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야 변신을 하고 스킬이 참격으로 변하거든요. 자세한 건 이전 영상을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버틀러 이스마엘의 경우 별도로 소개할 사용법은 없습니다. 검계 셋은 이 3명을 넣습니다. 이 둘은 검지 인격과 겹쳐 당연히 제외되니 선택지는 사실상 넷 중 셋이죠. 이렇게 셋을 가져가는 걸 추천해드립니다. 이 둘은 딱히 사용법이랄 게 없고 검계 메르소는 자신의 스킬로 검계 인격에게 버프를 줄 수 있긴 하지만 이 덱에선 그리 중요한 건 아닙니다. 3스킬의 특수기능인 합에서 패배하면 특수 스킬이 나간다. 이것만 알고 계시면 충분할 것 같습니다. 자세히 알고 싶다면 이전 영상을 참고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침잠 셋인데 정확히는 사용할 인격 둘과 첫 턴에 죽일 인격 하나죠. 죽일 인격 하나는 안 키워서 체력이 낮은 인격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전 기본 홍루 넣었어요. 사용할 침잠 인격 중 추천한 건 이렇게 넷입니다. 전 이렇게 둘을 넣었습니다. 사용법은 히스클리프의 경우 전용 스택인 관이 쌓일수록 강해지는 인격입니다. 이 관은 적을 처치하거나 3스킬을 사용하면 쌓입니다. 이 관을 빠르게 쌓기 위해 우린 수비를 활용해야 합니다. 수비를 사용하면 이렇게 말에 타고 이렇게 말을 탄 상태에서 정신력이 15 이상일 때 수비를 쓰면 3스킬이 나가거든요. 그러니 운용법을 요약하면 수비로 말에 타고 수비로 반격해 3스킬을 사용하고 이를 반복해서 관을 쌓는다가 되겠습니다. 정사무소 이스마엘은 스택을 다 쌓으면 특수 스킬이 나가는 인격입니다. 스택을 쌓는 법은 이스마엘의 아래 화투패가 보이시죠? 이 화투패와 같은 색의 스킬이나 에고를 쓰면 됩니다. 만약 사진처럼 하늘색 화투패를 가지고 있다면 하늘색 스킬이나 에고를 쓰면 되는 겁니다. 그럼 알아서 스택이 쌓이고 특수 스킬도 알아서 발동이 됩니다. 로자의 발부밤 인격입니다. 정신력이 0 이상일 땐 탱커, 정신력이 0 아래일 땐 딜러로 활약하는 인격입니다. 수비를 쓰면 매턴 정신력이 감소하는 전용 키워드를 얻으니까 첫 턴에 수비를 쓴 후에 사용해주시면 됩니다. 아니면 그냥 승률 누르셔도 큰 상관없습니다. 우제트 오티스입니다. 3스킬만 계속 써주시면 됩니다. 범용 에고는 제외하고 소개할게요. 필수 에고는 이상의 흉탄입니다. 체력이 가장 낮은 아군을 지정해서 공격하고
위장의 먼지 기운층이 정신을 느끼리라.
만약 이 공격으로 아군을 죽였다면 강력한 후속타를 적에게 날리는 에고입니다. 이게 있어야 굴러가는 덱이라는 걸 기억해 주셔야 합니다. 있으면 좋은 에고는 합 위력을 보강해주는 이상의 지난날, 패시브로 합 위력을 보강해주고요. 마찬가지로 이상의 여우비는 매턴 아군의 정신력을 약간이나마 채워줍니다. 그리고 이스마엘의 즉저살 정도를 추천해드릴 수 있겠네요. 패시브로 공격 레벨 증가를 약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냥 생각나면 써주자 정도로만 생각해주셔도 좋습니다.
관측은 프레스티지 카드와 서릿발 발자국의 재료 중 하나는 필수로 넣고 남은 자리에 이 셋 중 하나를 챙깁니다. 1층은 서릿발 발자국의 재료 중 관측으로 챙기지 않은 쪽을 챙겨 조합합니다. 2층은 헬스치킨팩에서 양념장을 먹는 걸 목표로 합니다. 가능하다면 날카로운 실과 바늘도 챙겨주시면 좋습니다. 3층은 이 넷 정도가 선택지에 들어갑니다. 어느 세계 팩에선 치프 버틀러의 비급서를 챙길 수 있고 20번구 팩에선 호흡수급 및 피해량 증가 기프트인 기쁜 봉제 인형의 재료를 챙길 수 있습니다. 다만 나중에 복각팩에서도 챙길 수 있다는 점 기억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침표 팩에선 2tier 호흡 기프트 톱니 파편과 3tier 관통 기프트 흑연 파이프를 통해 편성 1번 자리 아군에게 약간 더 힘을 실어줄 수 있습니다. 4층에선 2호선 팩에 들어가 굴레를 챙깁니다. 메트로놈도 보이면 챙겨주세요. 5층부터 들어갈 필수 팩은 사실상 6참골단 복각 이 팩 하나입니다. 여기서 우린 참격 피해량을 올려주고 검계 인격의 치명타를 강화해주는 해진 삭각과 참격 피해량을 올려주고 검계 인격의 스킬을 보장해주는 낡은 도포, 조합용 재료인 3tier 참격 기프트, 칼자루 둘과 마찬가지로 조합용 재료인 부서진 칼날, 총 5개의 기프트를 챙길 겁니다. 여기서 칼자루는 이 낡은 칼자루와 칼날을 조합해 탁마를 만들고 남은 칼자루 하나는 그냥 들고 계시면 됩니다. 그리고 만약 이벤트 방에서 이 선택지가 나왔다면 선택지에 따라 4tier gift 둘 중 하나를 챙길 수 있습니다. 추천하는 건 참격 쪽 선택지입니다. 그런데 먹을 게 좀 많죠. 게다가 4tier gift도 둘이나 있습니다. 다 먹을 자신이 없다. 그러면 3층에서 6참골단 팩에 들어가서 미리 조금 먹어두는 것도 괜찮은 방법입니다. 낡은 칼자루를 제외하면 일반 팩에서도 다 먹을 수 있거든요. 아니면 참격 호흡 양쪽의 4tier gift들을 충분히 먹고 나서 6참골단 복각팩에 진입하는 걸 권해드립니다. 마침 가오 중 9번 가오를 2단계로 강화하면 3층과 5층 그리고 7층에 진입할 때 시작할 때 선택한 키워드에 4tier gift를 지급하니까 7층에서 진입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이를 위해 5층과 6층에선 1호선과 심야청소 팩에 들어갑니다. 1호선 팩에선 피해량 증가 기프트인 거짓광배를 먹을 수 있고 심야청소 팩에선 참격 피해량 증가용 그림자 삭각과 보험용 기프트 연료통을 챙길 수 있습니다. 이후엔 시간살인 시간 복각팩에서 보험용 기프트 배지를 챙기거나 변하지 않는 팩에 들어가 안경을 챙기고 2tier 파열 기프트 우산과 조합해 붙이지 못한 편지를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11층에선 평소 같으면 3호선에 들어가 불씨를 챙기라고 했겠지만 이번 덱은 흉탄으로 아군을 죽여야 하죠. 불씨 기프트는 그 흐름에 방해가 됩니다. 그러니 이번엔 3호선에 들어가지 않습니다. 만약 들어간다면 불씨 기프트는 꼭 넘겨주셔야 합니다. 편성 조건에서 말했듯 첫 턴에 이상의 흉탄으로 침잠 인격 하나를 쏴 죽인다. 이거 외엔 별도의 운영법은 없습니다. 검지 인격들의 표식 스킬만 신경 써주세요. 그럼 알아서 굴러갑니다. 다만 저층에선 죽일 인격과 8번에서 대기하는 검계 인격을 바꿔 호흡덱으로 진행하다가 검계 기프트 파밍을 마친 후엔 보스전에서만 침잠 호흡덱으로 진행합니다. 이후 11층부턴 계속 침잠 호흡 편성으로 쓰시면 됩니다.
위장의 목적 현치는 총신을 느끼리라. 흉악한 총탄이 정신을 관통하리라.
사물. 앵화! 헛!
지령대로 움직일 뿐입니다.
사물. 앵화! 헛!
미래를 과거와 같이.
굳이 직접 목격하지 않아도 느낄 수 있겠죠.
하, 법, 공업과 비, 코코!
비행 완료. 비행 완료.
충족. 제 죽는 것도 사는 것.
육참. 홀딱.
지령이 이끄는 대로.
사물. 앵화! 하, 법, 공업과 비, 코코!
지령대로 움직일 뿐입니다.
육참. 홀딱.
억제 성공. 진정. 격발! 재장전 중이다.
비행 완료.
충족. 지령이 이끄는 대로. 죽는 것도 사는 것도 지령의 뜻.
한눈 팔지 마세요. 메마른 당신에게 파도는 반드시 밀려올 테니!
비행 완료. 할 수 없게.
진정. 격발! 재장전 중이다.
충족. 지령.
비행 완료.
입니다.
비행 완료.
더 갈라야 하는
대응 완료.
죽는 것도 사는 것,
당신 짝패군요. 억제 성공. 진정 적개체 무력화.
죽는 것도 사는 것도 지령의 뜻.
확인 사살.
두렵지 않습니다.
예, 이제 다음 시련만 넘어서면 본인 또한 감히 나리의 가족이 될 수 있겠군? 그렇게 된다면 본인은 더 이상 죽을 일도.
검계를 뺀 침잠 호흡 구성에선 검지 인격들이 뭔가 만족스럽지 않은 딜이 나왔었는데 검계를 섞으니까 비로소 만족스러운 딜이 나오더라고요. 얘네 진짜 한동안 더 살아남겠구나 싶어요. 첫 턴에 흉탄을 사용하며 손컨 약간 하는 것 외엔 편성에 따라 쭉 승률만 눌러도 큰 문제가 없는 덱이기도 합니다. 다만 이 둘은 지령 수행 여부에 따라 딜량이 좀 많이 차이가 나기 때문에 손컨을 좀 해주는 게 좋은 편이긴 합니다. 이 점이 사람에 따라 감점 요소가 될 순 있겠네요. 뭐 그래도 전 만족스럽게 쓴 덱이긴 합니다. 나중에 검지 인격이 더 나오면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전 한동안은 이렇게 쓸 것 같습니다.